안녕하세요. 오늘은 그때 과자 산 거 이거 같이 먹어볼게요. 이게 도움줄 사과와 있고요. 사실 지금 아침입니다. 그리고 이거 작은 캔은 얘 완전 끝이에요. 완전 팩으로밖에 안 남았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는 몇 개 두 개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어요. 얘 비쌌거든요. 지하철에 다 이 쇼핑백을 갖고 와 보겠습니다. 이 쇼핑백을 들고 다니시는 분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런데 역시 이유가 있어서. 그리고 그 맛있는 중국 그 과자 하니까 저희 방 친구들이 여기 맛있다고 소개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제가 샀는데 막판에 일단 요거 하나 먹어볼게요. 요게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게 편하게 되어 있어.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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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또 놓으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이게 저는 여기가 유명한 게 저는 자스민을 샀거든요. 자스민과 그 장미 그게 유명한데 저는 이게 종류가 여러 개 있었어요. 이렇게 생겼는데 피스타치오랑 일단 이렇게 잘라만 놓고 그랬고요. 이거 굉장히 맛있었습니다. 이게 비쌌어요. 이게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9,400원이었습니다. 46.73. 제가 또 이런 거 잘 적어 놓지 않습니까? 46.73. 그러니까 1,000원이 넘는 거였어요. 얘입니다. 얘. 제가 하나하나 가격은 또 알려드릴게요. 이거 굉장히 두 개 먹어봤는데 맛있고요. 이게 이렇게 피스타치오랑 그 자스민이랑 냄새도 좋아요. 그리고 그 옆에서 내가 또 얘는 쌌습니다. 제가 오늘 토요일인데 제가 화요일에 왔잖아요. 토요일날 오늘 엄마한테 갈 거라서 일부를 엄마 집에 가져갈 거라서 제가 급하게 리뷰를 하고 있습니다. 약간 다시 이건 안 먹어봤어요. 이렇게 예쁘게 생겼죠? 얘도 잘라볼게요. 얘도 앙금이 들어갔을 것 같아. 요렇습니다. 얘는 이렇게 한 개 한 개 낱개로 8개가 들어가 있었을 거예요. 아니, 6개. 6개. 제가 하나 뺐으니까. 얘는 쌌어요. 10 얼마였을걸요? 14.90, 3,000원이네. 대망의, 내가 왜 이거를 자스민으로 샀나? 얘 이거 장미꽃 같은 거를 제가 따름파에서 샀잖아요. 그래서 장미 장미 겹쳐가지고 제가 요걸로 산 거예요. 오, 왕큰데? 얘는 4개 들었어요. 4개.
이것도 까보고. 그림하고 똑같을 수도 있구나. 그림하고 똑같습니다. 아주 똑같습니다. 똑같습니다. 제가 그거를 저기 뭐지? 두리안 샀잖아요. 그림을 저기 제가 사진 안 찍었는데 그거를 제가 무용에 가져와서 먹었거든요. 많이 안 들고 저희가 10명이 넘는데 그래서 그래도 딱 맞았댔어. 그리고 저는 못 먹어봤댔어요. 그거를. 왜냐면 인원수가 딱 맞았어가지고 그게 약간 그거는 과대포장이 되어 있었어요. 10개도 안 들어있더라고요. 얘 말고 빼빼로 같이 생긴 거에 여기서 나온 거 빼빼로 같이 생긴 거에 그게 있어요. 그 견과류가 막 붙어있는 게 있는데 그게 안 보여가지고 제가 이걸 샀습니다. 무슨 맛인지 이거 레몬 맛. 내가 레몬 맛이라서 샀다. 이거 모래과자 아니네요. 모래과자 맞구나. 근데 얘는 별로 모래가 아니네. 로터스인가? 그거 검은색만 모래 맛인가 보다. 모래가 심한 건가 보다. 맛있어요. 레몬향 별로 안 나네. 얘는 괜찮아요. 근데 레몬향이 그렇게 안 나. 그리고 모래스럽지도 않아. 다른 거는 모래스러웠거든요. 이게 시안에서 3월에 사온 건데 그때 시안이 추웠어가지고 이게 따뜻한 버전이 있었거든요. 너무 맛있더라고요. 탈지분유 뭐지? 그 자판기 우유 맛으로. 근데 시원하게 먹어도 맛있습니다. 근데 달아요 이게. 그 자판기 우유니까 단 거 아시죠? 그거. 제가 한번 뭐를 하면 질리게 하는 편이라서. 아니 레이즈도 그래서 더 이상 안 사잖아요. 레이즈를 너무 맛별로 많이 샀어가지고 그래도 저는 최애는 라임, 그 다음에 오이, 그리고 그냥 오리지널. 그 외에는 그냥 먹어보지도 않아 이제. 그리고 얘가 많이 들었잖아요. 역시 코스트코 가격 23개인가 들어있다고 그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이게 제가 편의점에서 보더라도 하나 사서 먹어볼 만도 한데 아이. 그리고 저가 이게 시식을 했는데 맛있고 매운맛이 있었어요. 매운맛은 역시 나는 아니다. 매운맛도 나중에 시식해보게 해달라고 그분한테 그랬거든요. 자, 요렇게 생겼습니다. 콜라겐 가득해가지고 피부가 좋아질 것 같은 맛입니다. 얘예요. 빨간 거는 저기고. 그리고 제가 나중에 편의점에서 보니까 이게 주황색도 있고 색깔이 많더라고요. 저는 코스트코에서 이 색깔하고 빨간색만 봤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쪽에 별로 관심이 옛날에 그 삶은 달걀 같은 거 우리 편의점에서 잘 사 먹잖아요. 제가 한번 이렇게 된 걸로 된 거를 편의점에서 사 먹은 적이 있었는데 정말 짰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버렸거든요. 짰어가지고. 그랬는데 이거는 아주 괜찮다. 중국 맛이 있나? 약간 그 뭐라 그래야 그러지? 무슨 뭐 우리 팔각 뭐 그런 냄새라고 하나? 제가 팔각 냄새가 뭔지 잘 모르겠네. 그런 맛이 나고요. 이거 먹어볼게요. 그러면 괜찮아요. 앙금맛 맛있습니다. 겉에는 타로인가 봐요. 고구마 맛. 얘도 앙금맛. 약간 장미향이라고 할 수 없고 약간 꽃향. 이거는 맛있습니다. 아주. 피스타치오, 자스민. 이게 같은 거라도 가격이 천차만. 맛있었습니다. 이거 아침으로 잘 먹고 다음에 뵙겠습니다. 라면이랑 제가 그것도 사왔잖아요. 저기 오리피 선지 그 밀키트 그것도 해먹고 토마토 계란탕도 나중에 또 하겠습니다. 안녕.
조심해.
조심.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왜 안 하면 안 돼. 안 나온다.